안녕하세요. 홍캐티비 홍석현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4월 20일 블랙컴뱃 라이즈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넘버링 못지않은 초호화 라인업으로 꾸려져 있는 이번 블랙컴뱃 라이즈 대회이기 때문에 경기 전부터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 무엇보다 오하라 주리 선수와 헌터 박종헌 선수의 경기가 메인 이벤트로 성사가 됐습니다. 경기 전부터 두 선수가 인스타나 SNS를 통해서 썰전을 주고받거나 도발을 하면서 이 팬들에게 정말 많은 관심을 받기도 하고 있는 매치업인데요. 어쨌든 오하라 주리, 아이언 스파이더 그리고 헌터 박종헌 선수의 경기가 이제 메인 이벤트로 성사가 됐습니다. 이 두 선수의 영상 간략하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수많은 전적과 경험을 몸에 장착하고 있는 베테랑 라이트급 체급 극강의 타격가 사커킥의 달인 전 딥 라이트급 챔피언 현 블랙컴뱃 라이트급 랭킹 1위 바로 아이언 스파이더 오하라 주리입니다. 1990년생 올해 35살입니다. 키도 크고 리치도 길고 다리도 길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먼 거리에서 작살처럼 날아오는 날카로운 타격의 소유자 아이언 스파이더 오하라 주리입니다. 시합 오퍼가 들어오면 절대 빼지 않고 무조건 출격하는 전사의 심장을 가진 딥 단체의 얼굴 마담이자 딥 라이트급 챔피언 타이틀까지 지녔던 엄청난 실력의 파이터입니다. 도쿄 고라쿠엔 홀에서 개최됐던 딥과 블랙컴뱃 한일대항전 2차전 시합에서 피에로 이송아 선수에게 깜짝 패배를 당했고 챔피언 벨트를 내주게 됐습니다. 그 이후 블랙컴뱃 9번째 대회 출전 위버맨쉬 이환성 선수를 상대로 2라운드 TKO 승리. 사실 이환성 선수가 모두의 예상보다 훨씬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했던 경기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경기가 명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를 조심해야 하는 위버맨인데요. 자,
아무튼 쉴 틈 없이 바로 그 다음 경기도 출전을 했습니다. 바로 블랙컴뱃 10 서울의 밤 대회였죠. 상대는 낭만 파이터 사쿠라 황도윤 선수였습니다. 격투기 바닥에서 낭만을 추구하는 두 타격가 간의 맞대결이었기 때문에 격투기 팬들이 기대하는 매치이기도 했습니다. 결과는 사쿠라 황도윤의 1라운드 TKO 승리. 사실 얼리 스탑에 대한 의견도 굉장히 많았지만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앞서 강하게 맞붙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맞붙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완벽한 upset.
일격을 당한 상황에서 분위기 반등을 노래하는 입장이 된 오하라 주리인데요. 그전부터 헌터 박종헌 선수와 조금씩 도발을 하면서 서로를 의식하기도 했었고 스토리 라인을 잡아가던 두 선수였습니다. 결국 그동안 쌓아온 두 선수의 스토리와 감정이 모였고 이번 라이즈 대회에서 경기가 성사된 거죠. 셔독 기준으로 MMA 전적은 34승 20패 2무 한 번의 노컨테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로 무대에서 57전이나 출전했던 그야말로 베테랑 오 베테랑이라는 사실 체크! 34승을 펼쳐보면 19번의 KO 승리, 1번의 submission 승리, 총 20번의 피니시 게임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피니시율을 계산해보면 58.8% 피니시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경기 중에서 5.8경기 이상은 피니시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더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는 포인트는 20번의 피니시 중 1라운드 피니시가 무려 15번이나 된다는 점 또한 체크! 2010년부터 프로 무대에서 활동을 시작해서 꾸준하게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아이언 스파이더 오하라 주리입니다. 딥 단체에서 정말 많은 경기들을 소화했고 정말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있는 오하라 주리입니다. 로드fc 시합도 딱 한 번 출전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바로 9년 전 로드fc 024 대회에서 크레이지 이광희 선수에게 1라운드 TKO 패배했던 시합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번 라이즈 대회에서 분위기 반등을 노리는 오하라 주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은 블랙컴뱃 라이트급 랭킹 2위, 블랙컴뱃 라이트급 정상을 향해 사냥을 하고 있는 헌터 박종헌입니다. 1992년생, 올해 33살입니다. 오하라 주리 신장은 180cm, 헌터 박종헌의 신장은 184cm. 신체적인 스펙으로 보자면 헌터 박종헌이 신장은 더 큽니다. 경험과 전적에서는 확실히 오하라 주리가 우위를 가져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헌터 박종헌도 영리하고 노련하게 경기를 운영하는 파이터. 이제는 블랙컴뱃에서 빼놓고 얘기할 수 없는 블랙컴뱃과 격투기 팬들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파이터이자 블랙컴뱃의 얼굴 마담 헌터 박종헌입니다. 셔독 기준으로 MMA 전적은 7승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7승을 펼쳐보면 총 4번의 피니시 게임, 3번의 KO 승리, 1번의 submission 승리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계산해보면 57.1%의 피니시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10경기 중에서 5.7경기 이상은 피니시 게임이라는 사실 체크! 아, 그리고 판정 패배는 없다는 사실도 체크! 프로 무대는 2016년도에 TFC 단체에서 데뷔를 했고 데뷔 초반 2연승을 장식하면서 아주 좋은 출발을 만들어냈던 헌터 박종헌입니다. 그리고 2020년 WGFC 04 대회에서 2라운드 KO 패배를 했던 기억이 있는 헌터 선수인데요. 이때 패배를 안겨줬던 선수가 바로 영타이거 이영훈 선수입니다. 블랙컴뱃 데뷔전에서는 노잼 이청수를 상대로 만장일치 판정 승리, 그리고 그 다음 경기 영타이거 이영훈을 상대로 1라운드 닌자 초크로 승리, 복수에 성공했던 시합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블랙컴뱃 6 The Final Checkmate 대회에서 제동이 걸리게 되죠. 바로 챔피언 삐에로에게 빠른 시간 안에 패배를 당하게 되는데 1라운드 1분 11초 만에 암바로 무너지게 됩니다. 이렇게 연승이 끊겼지만 가장 최근 경기 블랙컴뱃 9 올드보이스에서 미스터 사탄 조준용 선수를 상대로 2라운드 TKO 승리, 분위기 반등에 제대로 성공한 헌터 박종헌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오하라 주리를 꺾는다면 2연승과 함께 타이틀 대권에 뛰어들 수 있는 헌터 박종헌 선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이번 블랙컴뱃 라이즈 대회에서 오하라 주리와 헌터의 맞대결 명경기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언 스파이더 오하라 주리와 헌터 박종헌에 대해서 간략하게 다뤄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선수의 경기에서 누가 이길 것 같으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가오는 4월 20일 이 블랙컴뱃 라이즈 또 중계하러 가니까요. 현장에서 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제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